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여러분께 제가 졸업한 초등학교, 저 때는 사실은 국민학교였는데요. 이러면 나이가 드러나나요? <laughs> 네, 제가 졸업했던 초등학교에 운동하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 집 쪽에서 가까운 곳은 문이 닫혀 있어서 제가 정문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저도 졸업하고 저희 아이들도 졸업했던 그런 곳입니다. 지금 안에서 운동하고 있는가 봐요. 소리가 많이 들리고 있는데 어떤 초등학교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문이 거의 다 다가오고 있는데요. 네, 운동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초등학교 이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따라. 네, 보이시나요? 금강초등학교입니다.